시계의 시침과 분침이 세 시를 지나 처음으로 직각을 이루고 있을 때 다음에 답해라. 그래서 직각 이룬 다음에 이제 시계 바늘이 어, 처음으로 일직선이 되는 것은 몇 분이고, 또 그 다음 이후로 시계 바늘이 처음으로 직각이 되는 시간을 구하라. 뭐 이렇게 물어봤네요. 좀 복잡하죠. 그럼 일단 세 시가 된다는 거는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그죠? 이 세 시잖아요. 그죠? 일단 직각을 이뤘겠네요. 그죠? 그 세 시를 지나서 처음으로 직각을 이룬대. 그러면은 옮겨갖고 이게 딱 왔어. 맞죠? 그죠? 그럼 얘도 옮기지 않고 이렇게 직각이 됐을 거잖아요. 맞습니까? 직각 됐죠? 이걸 물어본 거잖아요. 그죠? 저, 저 시간은. 자, 저렇게 직각이 되면은 우리가 처음에 알아야 될 게 뭐죠? 시침은 일 분 동안에 영 점 오 도 또는 이분의 일 도죠. 그죠? 그 다음에 분침 일 분 동안에 육 도죠. 그죠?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T분 동안에 움직인 걸 계산하면 되겠죠. T분 동안에. 그러면은 분침 같은 경우에는, 분침 같은 경우에는 요만큼 움직였죠. 그죠? 육 티가 되죠. 그죠? 그 다음에 시침 같은 경우에는, 시침 같은 경우에는 이만큼, 그죠? 이만큼이 이분의 일 티잖아요. 자, 그럼 요거, 요거, 요거 한번 보여보세요. 요거, 요, 요 각도. 요 각도는 뭡니까? 여기가 직각이잖아요. 직각. 그죠? 그러면 구십 도 빼기 이분의 일 티도죠. 그죠? 이렇게 되죠? 어, 맞죠? 그러면 육 티랑, 그죠? 이거랑 더해갖고 육 티 플러스 구십 마이너스 이분의 일 티를 더해서 구십 도가 되면 되잖아요. 됐습니까? 자, 그럼 이게 사라지고, 그러면 이분의 십일 티는 제로가 돼서 t가 영이 되는데, 몇 분 후라는데 t가 영이 되면 안 되잖아요. 그죠? t는 영보다 커야 되니까 부족하고 하죠, 이거. 아, 그럼 이 경우는 아니네. 그죠? 자, 그러면은 저 경우 아니면은 구십 도가 좀 더 다른 쪽에서 이루어져야 되네. 이제 이거 시간을 이걸 갖다 이쪽으로 해야 되겠다. 그죠? 구십 도는 이제 좀 더 지나야 돼. 그러면은 시침은 요리 움직이고 분침이 이쪽으로 건너와갖고 요렇게 좀 많이 지나와서 구십 도가 되겠네. 이렇게. 됐죠? 어, 이렇게 되면은 자, 이만큼 움직이겠죠? 시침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, 그죠? 요거 이분의 일 티입니다. 분침은 요래 갖고 육 티가 돼야 됩니다. 됐죠? 육 티가 돼야 되죠. 그러면은 이 육 티가 되기 위해서는, 자, 육 티는, 자, 육 티는 어떻게 되냐면은, 여기 직각이 하나 더 있잖아요. 그죠? 여기. 그죠? 육 티가 되려면은 직각 두 개죠? 그죠? 구십 도 더하기 구십 도죠? 거기다가 이분의 일 티를 한 거랑 같으면 되잖아요. 어, 요렇게 계산하면 되겠네요. 그죠? 그러면 여기 는 이항을 하게 되면은 이분의 십일 티는 백팔십이 되고 티는 십일 분의 삼백육십이 됩니다. 됐습니까? 그래서 어, 지금 우리가 여기 처음으로 직각이 되는 때의 시간은 세 시, 그죠? 지금 한 시간, 이것도 이거 한 시간 안 넘어갔죠, 그죠? 어, 이게 안 넘어갔죠, 그죠? 그래서 세 시 십일 분에 삼백육십 분에 처음으로 어, 직각이 됩니다. 지금 일단은 전제 조건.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뭡니까? 그 이후 처음으로 일직선이 되는 것은 몇 분 후인가 이랬죠. 자, 일직선 돼야 되네, 또 저게. 지금 일단은 이렇게 돼 있잖아요, 그죠? 저 있고, 지금 이런 식으로 직각이 되어 있어. 근데 몇 분 후에 일직선이 되냐 물어봤잖아요, 그죠? 그러면 이만큼 갔을 거고, 뭐 하여튼 이렇게 일직선 됐을 거라. 아, 이거 좀, 좀 과장됐네, 너무. 이거 일직선 됐다 칠게요. 자, 치게 되면은, 자, 요 분침 같은 경우에는 요만큼 갔을 거잖아요, 그죠? 육 티. 그죠? 그러면은, 우리 시침은 똑같이 요 이분의 일 티를 갔을 거라. 맞습니까? 자, 일직선 되고, 그러면은, 요만큼은 얼마큼 됩니까? 요만큼은. 요만큼은 구십 마이너스 이분의 일 티가 됐을 거라. 맞죠? 구십 마이너스 이분의 일 티죠. 그러면 이거 요렇게 더하게 되면은 육 티 더하기 구십 마이너스 이분의 일 티를 하게 되면은 백팔십 도가 되겠네. 그러면 이거 두 개 계산하면 이분의 십일 티는 구십이 되고, 그럼 티는 십일 분의 십일 분의 백팔십이 되죠. 어, 그러면은 이게 십일 분의 백팔십 분 후에, 후에 일직선이 됩니다. 이게 처음에 일 번, 어, 저거 구하게 된 건 되죠. 됐죠? 그 다음에 또 뭡니까? 그러나서 이후 또 시계바늘 처음으로 직각이 되는 것도 구해야 되네. 또 직각이 되는 거야, 또. 저걸 또 뭐 그려보면 되지. 이 번.
자, 이거 일직선, 어, 그 뭐고, 일직선 된 거는 좀 했어요. 자, 일직선 됐어. 이, 요 정도로만, 어, 요렇게 하면 되겠다. 자, 이렇게 일직선 됐어, 이렇게. 됐죠. 일직선 되고 난 다음에, 자, 그 다음에 이게 우리가 처음으로, 그, 이후 시계 바늘이 처음으로 직각되는, 또 이후에 직각이 되는 것도 구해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시간을 좀 그래고 좀 조금 정확하게 좀 해야 되겠다. 처음에 우리가, 어, 세 시 십일 분에 삼백육십 분 더하기, 자, 그 다음에 십일 분에 백팔십 분 후에 일직선이 됐잖아요. 그죠? 이 시간이, 그죠? 그럼 이렇게 되죠? 그러면 이거는 세 시 십일 분에 오백사십 분에 일직선이 된 시간입니다, 이게. 자, 요것도 한 시간을 안 넘겼죠, 그죠? 그럼 세 시 십일 분에 오백사십 분. 어, 요렇게 하면 좀, 좀 비교적 정확하게 좀 그립시다. 좀 이렇게 좀 그렇고, 이거는. 요거를 좀 이렇게 했고. 자, 그죠? 세 시, 그러면 세 시면은, 요 안 넘기니까 요, 요런 모양이죠, 그죠? 그 다음 십일 분에 오백사십 분이면은 거의 뭐, 이렇게 됐을 거잖아요, 그죠? 자, 이렇게 됐을 거라, 그죠? 어, 요렇게 해놓고요. 그래 놓고 또 직각을 이루어야 된다 했잖아요, 그죠? 그러면은 시침이 요렇게 갔을 거라 또, 그죠? 그러면 요거는 또 이분의 일 티가 된다고. 분침은 어디 와야 됩니까? 이리 와야지, 뭐, 당연히. 이리 와야지만이 얘가 직각이 되잖아요. 그럼 분침을 얼마큼 움직였어요? 이만큼 움직였죠, 그죠? 육 티. 그죠? 자, 육 티를 움직였고, 자, 육 티랑 착, 또 뭐 간단하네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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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그죠? 요거는 뭡니까? 구십 도 마이너스 이분의 일 티죠. 그러면은 육 티 더하기 이거 더하면 백팔십 도가 되면 되지. 육 티 더하기 구십 마이너스 이분의 일 티는 백팔십. 그럼 이분의 십일 티는 구십. 티는 어, 이것도 십일 분에 백팔십 분 후에, 그죠? 어, 직각을 이루네. 그럼 시각을 구해랬잖아요. 그죠? 시각을 구해랬으니까 또 여기다 더하면 되지. 여기다 더하면 되지. 여기다 요거 더하면 되지. 그러면 결국은 최종 시간은, 음, 장난, 어, 시간은 이거 좀 적읍시다. 세 시 세 시 십일 분에 칠백이십 분이 되죠. 어, 이거는 한 시간 넘어간다, 그죠? 육백육십 분이 한 시간이잖아요, 그죠? 맞죠? 그러면 세 시 더하기 지금 이거 십일 분에 육백육십 하면은 한 시간 되잖아요. 더하기 육백육십을 빼면은 십일 분에 육십 분이 남죠. 그럼 이거는 한 시간으로 다 넘겨줘야 되니까 최종 답은 어떻게 됩니까? 어, 네 시, 그죠? 네 시 십일 분에 육십 분이 최종 답이 되겠네. 됐습니까? 좀 까다로운 문제였죠. 그죠?